네, 안녕하세요. 네이버 주주 여러분. 어제 네이버 일 점 사 퍼센트 이렇게 하락한 이십사만 사천오백 원에서 장 마감해줬는데요. 최근에 나온 이 캔들들의 움직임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이월 일일 이후로 변동성 자체가 아예 줄어들었어요. 일단 제가 봤을 때 전고점 이상을 뛰어넘는 상승이 나오게 되려면 솔직히 추가 하락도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지금 이 정도 이렇게 수급이 없다라고 하는 건 개미들의 물량이 덜 털렸다는 얘기고, 이전 저점 구간들을 모두 깨는 이러한 하락이 나와야 개미들이 털리고 이 다음 상승이 시작되는 거겠죠. 결국 이십사만 원 구간이 깨지는 하락이 나와야 진짜 상승세가 시작이 되는 거고, 이전 프랙탈, 그러니까 이런 구간, 이런 구간들을 모두 살펴봐도 모두 이평선을 깨는 하락이 나온 뒤 상승을 했잖아요. 현재도 똑같습니다. 이 제대로 된 공포가 나와야 그 다음에 매수세가 들어오고, 모든 상승 전에 필연적으로 조정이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올리려면 하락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는 여기까지 보고 이제는 펀더멘탈 한번 살펴볼게요. 십일월 오일 네이버가 삼 분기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아, 매출은 삼조 천억 원 이상으로 네이버 역사상 처음으로 분기 매출이 삼조 원을 넘긴 거고요. 그 다음 이 영업이익도 오천칠백억이에요. 이것도 역대 최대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단순히 숫자가 크다가 아니라 이 성장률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아, 전년 대비 매출은 십오 점 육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팔 점 육 퍼센트 증가예요. 쉽게 말해서 네이버가 지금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뭐 차트만 보면 정체된 것처럼 보이고 뭐 노잼 기업이다, 거북이다 이런 조롱들 정말 많이 받고 있는데 실제 숫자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더 중요한 건 이 단기 순이익인데요. 이게 칠천삼백사십칠억입니다. 전년 대비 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했어요. 자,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단기 순이익이 많다는 건 회사에 현금이 쌓인다는 얘기거든요. 즉 투자할 돈이 넉넉하다는 얘기예요. 그럼 대체 어디서 이렇게 돈을 벌었을까요? 그 수익의 근원지 첫 번째는 이 에이아이 광고를 얘기 안 할 수가 없겠죠. 자, 여러분, 네이버가 자체 개발한 게 하나 있어요. 이름이 뭐냐면 하이퍼클로바 X입니다. 뭐 쉽게 말해서 한국어 특화 인공지능이에요. 근데 이걸 어떻게 했냐? 바로 광고에 연결시킨 거죠. 이전에 광고주들이 뭐가 제일 귀찮았냐면 키워드 설정하고 입찰가 조정하고 이런 것들을 일일이 다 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전부 다 자동으로 해준다는 겁니다. 그 결과가 뭐냐? 광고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었어요. 그리고 십이월 구일 날 발표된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네이버 쇼핑이 올해 이커머스 시장에서 최고 높은 성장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쇼핑 매출이 늘면 거기에 붙는 광고 매출도 같이 늘거든요. 여러분, 선순환 구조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두나무 합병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십이월 구일에 네이버 파이낸셜이랑 두나무가 각각 이사회를 열어서 합병 결의를 했어요.
뭐 이거는 다들 알고 있는 사실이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업 가치입니다. 현재 네이버 파이낸셜이 사조 구천억, 그리고 두나무가 십오조 천억 원이에요. 둘이 합치면 이십 조짜리 회사가 탄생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효과는 바로 시너지인데요. 여러분, 네이버가 뭐가 강해요? 네이버 덕분에 이 결제 시스템이 강하잖아요. 그럼 두나무는 뭐가 강하냐? 얘는 대한민국 일 등 코인 거래소인 거 대한민국 사람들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 이 둘이 합치면 결제부터 투자까지 한 방에 나오는 슈퍼 앱이 탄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이 둘이 합병이 완료되면 영업이익이 오십 퍼센트 증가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확정된 일정은 이천이십육 년 오월에 주주총회하고 유월에 최종 합병 완료하면서 지금부터 약 칠 개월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 네 번째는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기술 얘기인데 십이월 구일 날 발표가 하나 나왔어요. 자, 여러분, 여기서 네이버가 뭘 했냐면은 세계 최고 권위 학회인 뉴립스 이공이오에 네이버 논문 열 개가 채택이 됐습니다. 뉴립스는 에이아이 업계의 노벨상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한국 기업 중에서 네이버가 열 편을 냈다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냐? 이 기술력이 글로벌 수준이라는 걸 증명한 겁니다. 특히 하이퍼클로바 X 관련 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됐어요. 이게 단순히 연구실에서 노는 기술이 아니라 실제로 네이버 서비스 안에서 돌아가는 기술이거든요. 여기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에이아이 기술력이 곧 경쟁력이거든요. 검색도 광고도 쇼핑도 전부 에이아이로 돌아가는 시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기술력의 증가는 곧 주가 상승으로 반영이 된다는 결론인 거죠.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는 클라우드 사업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삼 분기 실적을 보면은요, 네이버 클라우드가 전년 대비 이십육 점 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이게 네이버 전체 사업 중에서 성장률이 가장 높아요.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 적자의 폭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원래 클라우드 사업이 어땠냐면 초반에 계속 투자를 때려 박아야 돼요. 뭐 데이터 센터 짓고 서버도 사고 이러면 처음엔 무조건 적자거든요. 근데 규모가 커지면은 금방 흑자로 돌아와요. 그래서 네이버는 지금 그 전환점을 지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특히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은 이 지피유가 엄청나게 필요하잖아요. 네이버가 지금 이 지피유를 대규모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 인프라가 되는 거죠. 일단 여기까지가 호재 내용이고, 정리하자면 뭐 실적 좋고 에이아이 기술력 있고 합병 시너지 기대되고 클라우드까지 성장을 하고 있다. 그럼 이렇게 좋은데 왜 주가는 안 오를까요? 자, 그 첫 번째 이유, 업비트 해킹부터 가볼게요. 십일월 이십칠일 새벽 아홉 시 업비트에서 사백사십오억 원이 털렸어요. 여기는 다들 아시는 상황인데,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그날 아홉 시 반에 뭘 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었냐면 네이버 의장이랑 두나무 회장이 합병 발표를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황당한 건 해킹이 발생한 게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이었거든요. 근데 금감원에 신고한 게 언제냐? 바로 열 시 오십팔 분입니다. 아니, 두 시간이 넘게 지나서 신고를 한 거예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그 사이에 계속 돈이 빠져나가고 있었거든요. 뭐 일 초당 천삼백만 원씩 토탈 사백사십오억 원이 털린 거죠. 자, 그래서 시장에서 뭐라고 하냐면 합병 발표 행사가 중요해서 일부러 늦게 신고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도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두나무 비상장 주가가 합병 발표 당일 삼십칠만 원이었는데 지금 삼십사만 구천 원이에요. 약 오 점 칠 퍼센트 떨어진 거죠. 자, 그 다음 악재는 에프아이유 제재로 인한 합병에 대한 최대 변수입니다. 이게 에프아이유가 뭐냐면은 금융정보분석원인데요. 뭐 쉽게 말해서 돈 세탁이나 불법 거래를 감시하는 기관이에요. 근데 업비트가 지금 얘네한테 걸린 게 있어요. 뭐 이번 해킹 사태도 있고 과거에도 몇 번 문제가 있었거든요. 결국 두 회사가 합병을 하려면요, 얘네들 승인을 받아야 돼요. 아니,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가 있어야 합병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만약 에프아이유가 중징계를 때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 최악의 경우 합병 자체가 무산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합병은 되는데 이렇게 조건부로 승인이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업비트 사업을 일부 축소하라든가 이런 조건이 붙을 수도 있죠. 지금 증권가에서 제일 주목하는 게 이 부분이에요. 에프아이유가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네이버의 방향이 결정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악재, 미국 금리 얘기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내일 새벽 네 시에 뭐가 발표되냐면요, 미국 연방제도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결정을 발표를 해요. 지금 시장 예상은 영 점 이오 피피 인하 확률이 팔십칠 점 육 퍼센트죠. 뭐 거의 확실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금리 인하하면 좋은 건데 이게 왜 악재냐? 문제는 금리 인하가 아니라 발표 다음에 파월이 어떤 말을 하는가가 가장 중요해요. 지금 시장에서 가장 걱정하는 게 뭐냐면은 바로 이렇게 매파적 발언을 하는 건데, 만약 매파적 발언이 나오면 외국인이 한국 주식을 더 팔 수 있다는 얘기고, 특히 아이티 주가가 타격을 많이 받습니다. 왜냐하면 아이티는 성장주거든요. 성장주. 그래서 금리가 높아지면 성장주는 매력이 떨어져요. 결국 이 새벽 발표 내용에 따라서 네이버의 운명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요. 제가 봤을 때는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일단 에프아이유 제재가 생각보다 약하게 나오고, 미국 금리 발표도 무난하게 넘어가고, 그 다음 정치 상황이 안정이 되면은요, 일단 네이버 주가는 이십육만 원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펀더멘탈은 굉장히 좋거든요. 아, 실적은 계속 성장하고 있고 합병도 예정대로 진행되면 시너지가 나오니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금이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뭐 항상 그래왔듯 주식이란 건 남들이 외면하고 떠날 때 오릅니다. 남들이 환호할 때가 그때 매도 시점이고요. 여러분, 진짜 수익을 얻고 싶다면 시장의 심리랑 역행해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일단 앞으로 흘러가는 상황은 계속해서 지켜볼 예정이고, 더 좋은 내용 들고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